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상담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컨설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해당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절부주코입니다. 오늘도 경기도에서 나온 시세차익이 확실한 무순위 줍줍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청약홈 홈페이지 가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줍줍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영통 아이파크 캐슬 3단지 영상 찍은 거 지금 제 채널에 있고요. 두 번째로 찍은 게 바로 파주 운정신도시 우미린 파크힐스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 같은 경우는 반정 아이파크 캐슬 5단지랑 4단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 영통 아이파크 캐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영통 아이파크 캐슬, 반정 아이파크 캐슬은 바로 이웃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나 큰 차이점이 무엇이냐면 이 영통 아이파크 캐슬 같은 경우는 수원이고요. 이 반정 아이파크 캐슬 같은 경우는 화성입니다. 실질적으로 바로 옆 동네에 있는, 그리고 브랜드도 아이파크 캐슬 이라고 다 같은 브랜드 두 개의 그 시공사가 컨소시엄한 그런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 하나는 수원이고 하나는 화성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하나의 생활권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영통 아이파크 캐슬 같은 경우도 시세 차익이 있고요. 이 반정 아이파크 캐슬 같은 경우도 4단지, 5단지 모두 다 시세 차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단지들보다, 그리고 현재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분양이 이미 다 완료됐고 입주도 되었기 때문에 현재 가치보다 이 분양 가격이 한 2억 정도는 저렴한, 1억에서 2억 정도는 저렴한 그런 이제 단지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 상대적인 금액도 좀 중요한데 이 절대적인 가격 자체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아마 경쟁률은 상당히 높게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따가 이제 어느 분들이 청약 조건이 되는지 그런 걸 좀 살펴봐야겠지만은, 청약 조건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좀 청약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반정 아이파크 캐슬 4단지 5단지 먼저 입지를 좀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망포역이고요. 수인 분당선 망포역인데 이 영통부터 내려오는, 영통부터 수원까지 이어지는, 매교역까지 이어지는 이 청명, 영통, 망포, 매탄건선, 수원시청, 매교역, 여기가 이제 이 수원의 그 수인 분당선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청명역하고 이쪽 이제 망포역 사이 이 북쪽에 있는 아파트들, 그러니까 망포역 북쪽에 있는 아파트들, 청명역 사이에 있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구축 형태입니다. 그래서 구축인데 좋은 점은 무엇이냐면 입지는 여기가 좀 좋아요. 왜냐면 바로 이제 블럭마다 수인 분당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경희대가 이쪽에 있죠. 이쪽에 있다 보니까 이쪽에 지금 이제 상권이 상당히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 좀 가보시면 도로도 뭐 왕복 한 10차선, 8차선 요 정도 되게 상당히 잘 뚫려 있고, 양 옆으로 아파트 단지가 되게 안정감 있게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상권이 있는, 그래서 생활 인프라라든지 이 생활권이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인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약간 구축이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영통자이 센트럴파크 같은 게 약간 유일한 신축 아파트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여기가 이제 수인 분당선 있는 것도 상당히 좀 중요한데 그것보다도 더 좋은 건 뭐냐면 이쪽에 가시면 여기 쭉 올라가시면 바로 용서고속도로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서울 진입이 자차 이용이 상당히 편리하다. 그리고 뭐 경부 같은 경우는 신길로 나가서 신갈 IC 가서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여기 거주한다 하면은 그냥 용서고속도로 타고 쭉 올라가서 이쪽으로 가셔서 헌릉 IC에서 나온 다음에 내곡 IC에서 구룡터널을 이용해서 테헤란로로 진입하거나 아니면 이제 금토분기점 가서 경부고속도로로 갈아타는 게 훨씬 더 자차 이용하는 데 있어서 좀 편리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쪽 가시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청명역하고 이 망포역 사이에 있는 구축 아파트 가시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제 분당의 느낌? 분당 같은 경우는 이제 분당 도로를 쭉 가보면 오른쪽에 상권이 있고 역이 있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 내려가는 방향으로 봤을 때 왼쪽에 이제 구축 아파트들, 시범 단지 아파트들이 있잖아요. 그 서현하고 수내를 가보시면. 근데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 하면은 쭉 가보시면 양쪽에 아파트가 있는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 약간 이제 분당이랑 비슷한데 좀 더 그 양쪽에 아파트가 있어서 조금 그런 느낌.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오늘 볼 그 반정 아이파크가 있는 곳을 좀 보시면 이 망포역 남쪽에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그래서 망포역 남쪽에 있는 아파트들 특징이 무엇이냐면 대부분 다 브랜드 신축 아파트 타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약간 이제 뭐 힐스테이트, 아이파크 캐슬 이렇게 좀 들어오면서 뭐랄까요, 좀 이제 신축 아파트 타운이 있으면서 약간 동네가 상당히 깔끔한 그런 느낌. 물론 이제 요 위쪽 구축 아파트도 상당히 깔끔한데 약간 신축 타운인 그런 느낌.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무엇이냐면 이 망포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들은 아니고 이 반정 아이파크 캐슬 같은 경우는 이 망포역을 역세권으로 누리기에는 좀 거리가 있는 그런 이제 위치다. 다만 이따가 이제 분양 가격 같은 거 우리가 살펴볼 텐데 현재 기준으로 시세 차익이 존재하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노리고 무순위 줍줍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공급되는 금액 자체, 이 절대 금액 자체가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그러니까 대출을 뭐 마련 하더라도 그 무리가 되지 않는 그런 이제 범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가 바로 위치해 있고요. 모집공고 세안 좀 보겠습니다. 일단 4단지 같은 경우는 4단지, 5단지 다 마찬가지예요. 그 경기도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가능하고요. 전매 제한 없고 거주 의무 기간도 없습니다. 당연히. 내려보시면 여기 스펙이 어떻게 되시냐면 986세대입니다. 4단지 같은 경우는. 그리고 5단지 같은 경우도 내려다 보시면 스펙이 여기는 1378세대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5단지 같은 경우가 더 좀 대단지다. 좀 더 이제 환금성 측면이나 거래되는 거래량 이런 측면에서는 조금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보시는데, 결국에는 이제 부동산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4단지, 5단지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통 아이파크 캐슬 같은 경우도 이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하나의 그냥 단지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분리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의 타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4단지, 5단지 합치면 거의 뭐 2500세대 정도 되는 그런 이제 대규모 브랜드 아파트 타운이다. 이렇게 좀 보시고, 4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59, 75, 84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동호수 같은 경우도 보시면 404동 1204호, 뭐 여기 4층, 3층이지만은 59 같은 경우는 12층이 나왔고요. 84 같은 경우는 뭐 2층, 3층도 나왔지만 10층도 나온 그런 이제 그 세대가 나왔기 때문에 저층이건 고층이건 다 비슷하게 나왔다. 그래서 골고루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고, 나는 만약에 2, 3, 4층 진짜 어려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5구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분양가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가 보시면요, 5구 같은 경우는 4억 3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호 같은 경우도 5억 3천, 84 같은 경우는 뭐 5억 5천, 5억 6천짜리도 있지만은 5억 5천에서 5억 7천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시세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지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일단 59 같은 경우는 59 찍어 볼게요. 뭐 5억 7천 저층 같은 경우가, 그 다음에 최근 실거래가도 보시면 뭐 6억까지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4억 5, 4억 3천이라고 보면은 한 1억 5천 정도는 안전마진이 있는 그런 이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74 한번 볼게요. 74 같은 경우도 지금 뭐 6억 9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거래된 거 보시면 뭐 7억 2천, 6억 3천, 뭐 7억 2천, 7억 2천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한 2억 정도 안전마진이 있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84 같은 경우도 한번 찍어 보시면요. 84 뭐 저층이 7억 2천, 뭐 이렇게 7억 5천, 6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거래된 거 보시면 7억 6천, 뭐 여기 7억 2천 요 정도. 그 다음에 네이버 그 KB 부동산 실거래가 보시면 중간 가격이 한 7억 5천 정도 되는 그런 이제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시면 뭐 5억 7천, 5억 5천이라고 잡아도 한 2억 정도는 안전마진이 있는 그런 이제 현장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5단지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84A가 나왔고 여기는 5억 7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단지도 보시면 여기가 지금 7억 2천 최근에 거래된 게, 그래서 여기 84 보시면 뭐 가장 낮은 가격이어도 7억 2천이고요. 그 다음에 뭐 7억 8천까지 뭐 최근에 거래된 거 여기 보시면 뭐 7억 2천, 7억 6천, 7억 8천 뭐 요 정도 거래가 되었고, 지금 여기 상한가, 하한가 중간 가격을 보더라도 한 7억 5천 내외 정도의 지금 가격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비교해봐도 한 2억 정도는 안전마진이 있다. 아무리 못해도 1억 5천 정도는 안전마진이 있는 그런 이제 현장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평면도 같은 경우도 59C 먼저 보겠습니다. 59C. 여기 59C 볼게요. 59C 같은 경우는 타워형입니다. 타워형. 근데 다행인 거는 주방에서 봤을 때 욕실 문이 주방에 있는 주방 그 식탁 쪽을 향하지 않기 때문에 타워형의 단점을 조금이라도 보완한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59나 84 같은 경우는 4베이 마통풍 아닌 이상은 그냥 이렇게 4베이 아닌 이상은 3베이보다는 타워형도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75A 같은 경우도 봤을 때 75A 얘네는 완전 4베이 마통풍 판상형이죠. 완전 로얄 평형입니다. 그 다음에 84 같은 경우 84A가 나왔죠. 84A 보시면요. 얘네도 4베이 마통풍 판상형. 너무 좋은 평형이죠. 그 다음에 여기 84A 5단지 같은 경우도 84A 볼게요. 84A 보시면 얘네도 4베이 마통풍 판상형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평형 같은 경우도 좋게 나왔다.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얘네는 6층 5단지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84 같은 경우도 뭐 3층, 2층, 그리고 10층은 괜찮긴 하지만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조금 이제 동호수에서 내가 만약에 호불호가 갈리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59C로 가는 게 맞고, 아, 난 그래도 넓은 평수 해야 돼. 그리고 평면도가 나는 판상형이 좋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75나 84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뭐 환금성 측면에서도 보면은 84로 가는 게 저는 맞을 것 같다. 특히 이제 영통 같은 그런 지역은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서울하고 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소형보다는 그냥 국평이 좀 더 대접받는 그런 이제 환금성 측면에서도 그런 걸 좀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84로 가는 게 좀 맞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아, 나는 자금이 빠듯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59로 가는 게 맞다. 이렇게 그냥 자기 자금 상황에 맞게 시세 차익은 모두 다 한 2억 정도 보장이 되어 있고, 지금 특히 여기는 이제 대출 규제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뭐 상관이 없죠. 대출 규제 주택담보대출이 거의 6억까지가 이제 한도가 있는데 분양가 자체가 6억 이하이기 때문에 담보대출을 받는 측면에서도 전혀 나쁠 게 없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전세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여기 5단지 먼저 볼까요? 5단지 84 전세가 보시면 지금 5억이, 4억 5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뭐 내가 내 돈 한 1억에서 1억 5천 들어도 충분히 등기를 칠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 4단지 같은 경우도 뭐 5구 기준으로 보시면 5구를 볼까요? 5구를 봤을 때 전세 4억 2천입니다. 4억 2천. 그래서 여기는 지금 5구가 분양가가 4억 2천인데 전세 매물이 하나밖에 없는데 4억 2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무피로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무자본으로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현장이고, 실거주 만족도에 있어서도 괜찮다. 왜냐면 브랜드 아파트고 두 개 단지가 합쳤을 때 뭐 각각 단지도 그렇게 적은 세대수는 아니지만 4단지, 5단지 하나의 군으로 묶였을 때는 뭐 2500세대가 넘는 그런 이제 현장들이기 때문에 좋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주변에 뭐 학교도 되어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망포역하고 거리가 좀 멀다. 이런 측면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가격 자체가 깡패이기 때문에 그런 거 다 고려하면은 접근하기 어렵다. 그냥 가격에서 세이브가 되니까 역하고 거리가 머는 것 정도는 어느 정도 가격이 녹아있다고 생각하고 그 정도의 가치를 받고 접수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반정 아이파크캐슬 4단지 5단지 무순위 청약 줍줍 영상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